디스크 자가진단법인데요. 어, 주로 서 있는 것보다는 앉아 있을 때 통증이 더 심하다거나 허리를 뒤로 젖힐 때보다는 앞으로 굽힐 때 통증이 심한 경우면 우리가 디스크를 한 번쯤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제가 집에서 간단히 해볼 수 있는 디스크 자가 테스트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에스엘알이라고 하고요. 하지 직거상 검사라고 하는 테스트 방법인데요.
네.
지금도 티비 시청하고 계신 분들 혹시 있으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바로 천장을 보고 바로 누우신 다음에 예, 무릎을 쭉 펴시고 그 다음에 발목을 어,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한 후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어, 허리 쪽에 통증이 심해서 다리를 들어 올리기가 힘든 경우에는 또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예.
어, 그렇군요. 그렇게 집에서 충분히 디스크인지 아닌지 이제 증상을 가지고 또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네요.
예.
또 다른 어떤 통증들이 있나요? 아, 아, 어떤 자가진단법이 있나요?
어, 예.
<laughs> 네.
어, 주로 어, 여기 있는 자가 어, 진단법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증상하고 유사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허리 통증이 있으면서 다리 쪽으로 자꾸 어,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우리가 이것이 어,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아까 통증 이야기를 하다가요.
예.
왜 디스크인데 통증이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예. 아, 그게 중요한데 사실은 어, 디스크가 돌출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디스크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건강한 성인 사십 대의 경우에 모두 만약에 엠알아이를 촬영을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요, 사십 퍼센트는 모두 디스크가 돌출되어 있습니다.
아, 네.
오십 대에서는 오십 퍼센트가 디스크가 돌출되어 있고요. 칠십 대에서는 백 퍼센트가 디스크가 돌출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디스크가 돌출되어 있지만 증상을 발휘하지 않는 이유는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살짝 설명드렸던 게 있었는데요.
네.
디스크가 돌출되는 그 자체만으로 디스크란 증상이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이 차적으로 염증이라든가 아니면 그쪽에 어혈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근육의 약화 등으로 인해서 이 차적인 문제가 생겨야지만 우리가 디스크 증상이 발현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 약과 침만으로 어떻게 돌출된 디스크가 들어갈 수 있느냐,
음.
네.
어떻게 치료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시는데, 디스크가 돌출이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차적으로 생긴 문제점들을 우리 몸이 어떻게 해결을 하고 아프지 않게 생활해 나갈 수 있느냐가 사실 치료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 그렇군요.
예.
굉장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예,
네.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수선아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허리를 바르게 펴기 위해서 복대를 착용하면 <clears throat> 디스크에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예, 허리를 펴기 위해서 복대를 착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허리 쪽에 극심한 통증이 있었을 경우에는, 어, 복대를 함으로써 허리가 좀 편할 수 있는데요. 장기간 복대를 하게 되면 허리, 결국에는 허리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장기간 하시는 거는 좋지 못합니다. 통증이 심하실 경우에만 복대를 좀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는 이렇게 맨 밑에 보면 재채기 이렇게 후에 제가 그러거든요.
그렇군요. 헉, 정말요?
네, 재채기를 심하게 하면 허리가 아파요.
어, 정말요?
네, 네.
헉, 어떡해요? 이분 어떡할까요?
어,
<laughs> 아직 장가도 안 가시고 젊은 분이, 네.
아, 정말.
예.
아, 그게 이게 심하게 재채기를 하면 허리에 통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좀 병원도 다니고 그랬는데,
어, 저희 해인부부 한의원으로 오셔서 <laughs> 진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방송이어서 말씀을 못 드렸지만 거의 다 지금
예.
어, 정말요?
제가 네네.
와. 아니, 근데 요즘은요, 뭐 디스크가 예전에는 뭐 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시는 질환이었지만
예, 예.
네.
요즘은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걸리잖아요.
네.
네.
예, 그 특히 이십 대에서 디스크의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십 대는 어, 일 인 일 컴퓨터 세대입니다.
네.
그러니까 집에 각 가정마다 컴퓨터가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고 컴퓨터 앞에서 장시간 컴퓨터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학생 공부도 <laughs> 하겠지만요.
네.
예, 그렇게 오랫동안 앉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서 어, 디스크가 많이 발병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디스크에 안 되려면 공부도 조금씩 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네, 근데요, 우리 태호 씨가 지금 선생님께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지금 채팅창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도 디스크 증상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럼요.
이런 분들은 방송 후에 우리 해인 부부 한의원을 방문하시면은 전 원장님이 잘
너무 많아요.
예, <laughs> 특별히 잘
봐주실 거죠?
제가 그냥 몇백 명 데리고 갈 거예요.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몇백 명.
<laughs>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요, 저희가 디스크에 대해서 어떤 것인지 또 어떻게 진단할 수 있는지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음, 음.
자, 오늘 스튜디오에 이 디스크 때문에 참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한 분이 나와주셨다고 합니다.
네네. 네, 한 분을 모셔서 직접 치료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은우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네.
디스크 때문에 굉장히 오래 고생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좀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좀 허리 통증이 안 좋았는데 작년에 제가 좀 교통사고를 당해서 좀 입원하고 그러면서부터 허리가 좀 더 아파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그 마음 알아요.
<laughs> 그러면 유독 어떨 때 이렇게 허리 증상들이 좀 심해지시나요?
음, 제가 좀 무리를 하거나 그런 피곤한 일을 하게 되면 야근이나 그런 걸 하게 되면 허리 쪽부터 조금 아래쪽에 다리 있는 쪽까지 좀 찌릿찌릿하고
아,
음.
며칠씩 좀 쉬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요.
아. 저 디스크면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아, 힘드시겠어요. 네.
저는 거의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정말. 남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 남자의 힘자랑이거든요. 이걸 못하니까.
그렇죠.
네.
안타깝습니다. 근데 어떠세요?
어떠세요? 불편한 점 많으시죠?
아, 저도 뭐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들거나 아니면 오래 서 있거나 그러면은 좀 허리에 무리가 와서 좀 그냥 길바닥에 그냥 펄쩍펄쩍 앉을 때도 있고 <laughs>
네. 어머, 네.
그래요.
그냥 좀 집에서는 아예 좀 무거운 걸 아예 안 들기 때문에 못 들기 때문에
안 들어요.
그쵸.
아예 그냥 제외.
<laughs> 전 누워, 누워만 있어요. <laughs>
시체놀이 하시고, 그쵸.
네, 아, 왜냐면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네.
네.
성격도 조금 이렇게 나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짜증도 나고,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몸이 불편한데 왜 하고 싶은 일을 못하면은 정말 힘들 수밖에 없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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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다른 치료는 어떤 거 해보셨나요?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뭐 여러 뭐 한, 한의원도 또 다녀봤고 뭐 정형외과 그런 쪽에서도 다녀봤는데 그렇게 이건 꾸준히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꾸준히 치료를
네. 음.
음, 그렇죠.
좀 못 받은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렵죠.
그쵸.
그럼 원장 선생님께서 직접 또 진찰을 해보셔야
예.
네,
되잖아요.
예.
네, 네, 네.
그쵸.
한번, 네.
제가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혹시 날구지를 좀 하시나요?
예, 날구지를 좀 하는 편이에요. 제가 좀 뭐 비가 오거나 아니면 좀 날씨가 <laughs> 날씨가 흐리게 되면 이쪽에 허리랑 제가 좀 발목을 좀 잘 접지르는데
예. 음. 아. 예.
어.
발목하고 허리에서부터 이렇게 좀
음.
아,
안 좋게 좀 시큰거려요.
아, 아무래도 좀 몸이 더 피곤하고 힘들 때면은 엉덩이 쪽이나 다리 쪽으로 더 증상이 더 심해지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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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증상이 있어요.
예. 예.
음.
저도 비만, <laughs> 비만 <laughs> 젊은데 이게 큰일 났네요, 지금. 어.
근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저도 <laughs> 비만 오면은, 네, 비만 오면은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그쵸?
큰일 났습니다. 네. <laughs> 다 지금, 다들.
현대인들의 어쩔 수 없는 정말 그런 진단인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은
네.
예.
선생님께서 이 지금 질문을 해보셨는데 어떻게 디스크 증상이 맞는 것 같나요?
예, 지금 허리 통증과 함께 지금 다리 쪽에 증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디스크 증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아, 그렇다면 어떤 치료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예, 일단 지금, 어, 변증을 통해서 우리 이제 침을 맞아서 우리 기혈순환을 통해서 증상을 완화시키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약을 통해서 근육과 인대들을 강화시켜서 재발되지 않도록, 어, 또 튼튼하게 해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그럼 그것을 방송 중에 혹시 보여주실 수 있는 건가요?
예, 오늘은, 어, 침을 한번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직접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예.
네.
와.
자, 예. 바로 누우시고요.
네.
제가 아까 몇 가지만 여쭤봤었는데요.
네.
사실은 디스크를 치료하는 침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아까 질문 드렸던 가장 좀 몇 가지 질문 중에서 우리 날구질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피곤하면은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지거나 아니면은, 어, 디스크 환자들 대부분 좀 있으신데요. 엉치가 좀 빠질 것 같다라는 느낌, 그런
음.
네.
느낌들이 있으시거나요. 전체적으로 다리가 무겁고 이런 것들은 다 한의학에서 봤을 때는 습의 증상입니다. 습, 예, 습이죠.
습. 습이 뭔가요?
축축한 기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아,
어, 그렇죠.
습기할 때 습이요.
아, 스,
네.
스펀지가 물을 먹으면 굉장히 무겁죠.
네.
네.
그런 게 우리 몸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 습.
그런 습한 기운.
아.
예, 그런 기운들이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증상들이 있게 되는 건데요. 따라서 우리의 오장육부 중에서 비라는 장부가, 비라는 장부가 습을 주관하는 장부입니다.
네.
따라서 비라는 장부의 기운을 올려줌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있는 습을 제거해주게 되면 그러한 증상들이 많이 호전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한번 진짜 습을 제거하는 그 방법들 한번 배워볼까요?
예.
네.
자, 비보침은, 어, 예, 비를 보하는 침입니다.
비보침.
아,
비보침은 총 네 군데를 맞게 되는데요.
아.
요 발가락에 있는 음백과 대도혈자리와 그 다음에 대도라는 혈자리, 그리고 손바닥에 있는 소부 혈자리에 놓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선생님, 저는 늘 침 맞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 안 아파요?
예. <laughs> 어, 침은 어, 살짝 따끔하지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아프진 않습니다.
네. 네. 아,
예.
그렇죠.
예.
다행이에요.
그것도 못 참으면 안 돼요,
네.
예.
태호 씨.
안 아프대요.
<laughs>
안 아프대요. 같이 지금 허리가 아프니까 답답해서.
그죠? 혹시 겁나시진 않으시죠? 네, 그렇죠.
네네네. 그럼 비보침.
예,
네, 한번
네.
비보침 어, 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음백이랑 대돈이랑 혈자리는 발, 발가락, 엄지발가락 끝에 있는데요.
네네.
이 두 혈자리는 오행의 상생상극의 원리에 의해서 이 두 자리를 사해주게 되면은 어, 비, 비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네.
네.
자,
아. 음.
괜찮으신가요? 예.
근데요, 왜 침 중에서요, 이렇게 맞아갖고 꽂아놓는 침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찌르기만 하는 침도 있잖아요. 혹시 그 침 두 개 차이점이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 제, 죄송합니다.
아,
<laughs>
예.
침을 이렇게, 이렇게 놓고 넣었다 빼는 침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꽂아놓는 것도 있는데, 이게 그냥 찌르기만 하는 침도 있잖아요.
아, 사혈침을 말씀하시는 건가?
아, 그런가요? 그건 좀 다른 종류의 것이죠?
아.
예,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침을 꽂아놓는 침이 일반적인 경우고요.
네.
우리가 이제 피를 뺀다거나 할 때는 어, 이렇게 그 사혈침을 이용해서 어, 그 꽂아놓는 게 아니라 피를 내는 침을 사, 어, 쓰는 겁니다.
네. 아, 이렇게 살짝살짝
예, 예.
선생님,
찔러주는, 그쵸?
예.
근데 이게 침을 이렇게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침을 맞기 전에 그냥 집에서 그 혈자리 같은 데 이렇게 꼭꼭 좀 눌러도 그게 효과가 있을까요?
예. 그렇죠. 지압해주는 것만으로도 어, 일정 부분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고요.
아,
네.
어, 일단은
그러면 여기를 지금 계속 눌러야 되는데.
앉아서 하세요. 제가
예.
<laughs> 네,
할게요.
자, 마저 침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나중에 이제 대도라는 혈자리인데요.
대도.
예. 대도를 보해주고요. 대도라는 혈자리와 이제 소부라는 혈자리는 우리 인체에 어, 화를 주관하는데요. 이 화를 올려줌으로 인해서 우리 습을 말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아,
아궁이에 그 불을 지펴서 어, 집에 있는 습기를 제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한, 그쵸.
예, 소부 혈자리를 보여주고요.
한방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정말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쏙쏙 되죠, 쏙쏙
그쵸?
예, 지금 다 침을 놨습니다.
돼요.
예.
아, 이게 바로 비보침인가요?
예, 비를 보여주는 비보침입니다.
네. 비를 보여주는.
아, 선생님 아까 그 침 맞고 후에 또
음. 네.
예.
이렇게 탕약 약 같은 거를 먹고서도 예, 어떤 게 있는지 또 궁금한데요.
예. 예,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척추 인대환이라는 환약과 그 다음에 예, 요추 강골탕이라는 탕약을 써서 우리가 저희가 디스크를 치료하고 있는데요.
추인대환이요?
네.
네네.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디스크의 근본 원인은 척추 주변의 근육인대가 약해져서 어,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재발을 하는 이유도 디스크가 돌출됐다고 해서 디스크를 잘라내는 수술을 받아도 거의 대부분이 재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 이유는 척추 주변의 근육인대가 강해지지 않으면은 또 다른 문제점들을 계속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결국에는 그 척추 주변의 근육인대를 강화하는 거를 핵심적으로, 핵심적인 치료가 되어야지만
아,
네.
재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해인부부 한의원, 저희 해인부부 한의원에서는 척추 인대환과 요추 강골탕 탕약을 쓰게 되는데요.
아, 네.
네.
네네.
어, 그러한 역할, 지금 방금 말씀드린 역할을 이 인대환이 해주고 있습니다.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는 이제 환으로 된 이제 알약인데요.
네.
자, 주 성분은 이 척추 인대환 같은 경우에는 어, 주 성분이 이제 홍화라는 약재입니다.
네.
홍화.
아.
예, 이 약은 한방에서는 활혈거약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혈맥을 잘 통하게 해주고 몸에 있는 어혈을 빼줘서 어, 그 좋은 피가 가게끔 해서 우리 근육인대들을 살려주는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음. 네. 홍화, 그리고 옆에 것은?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약이 우리 이제 방풍이라는 약입니다.
네.
방풍은 아까 말씀드렸던 비보침과 좀 같은 기능을 하는데요.
네.
우리 몸의 습을 제거해서 어, 디스크로 인한 통증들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네. 아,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네.
자.
Life's good. LiveIsLife.